안녕하십니까. 한방이답이다의 김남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파킨슨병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파킨슨병이라고 하면 이름은 다들 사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름은 익숙한데 막상 그 질환이 어떠한 질환이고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 시간에는 파킨슨병이 어떠한 질병이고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킨슨병은 생각보다 흔한 질환입니다. 어, 치매에 이어서 두 번째로 흔한 만성 퇴행성 신경성 질환이고요. 어, 그래서 이제 뇌에 있는 중뇌 흑질이라는 부분에서 도파민이라는 수용체를 분비를 하는데, 어, 도파민이라는 신경물질을 분비를 하는데 그 부분의 신경세포가 자꾸 퇴화되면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인구에 있어서는 천 명 중에 한 명에서 두 명 정도는 가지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 분들 중에서는 이 퍼센트, 그러니까 육십오 세 이상 분들 중에서는 오십 명 중에 한 명 정도가 가지고 있는, 어, 생각보다는 흔한 질환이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도파민이라는 물질은 모든 신경에 다 작용을 해가지고 신경에 작동하는데, 어, 윤활유 역할을 해주는데요. 그것들이 부족해지게 되면 여러 가지 신경계통에서 나타나는 특징적인 증상들이 생기게 됩니다. 첫 번째는 떨림인데요. 파킨슨 환자분들 이제 떠는 것들이 특징이죠. 근데 주로는 엄지와 검지 쪽에서 나타나는 십자가 모양의 떨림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안정시에 떨리는 게 특징이거든요. 뭘 물건을 집거나 할 때가 아니고 가만히 있을 때 엄지검지부터 떨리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파킨슨병을 먼저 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강직이죠. 어, 그러니까 신경세포의 여-, 역할을 잘 못하기 때문에 움직임이 둔해지고, 움직임이 둔해지면 여러 군데들이 이렇게 굳어지게 되거든요. 이러한 강직을 가지게 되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서동입니다. 신경세포 역할을 잘 하지 못하면 신경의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움직임이 다 느려집니다. 이뿐만 아니고 생각도 느려지고 언어도 느려지게 됩니다. 모든 것이 느려지는 것이 바로 파킨슨병의 특징이고요. 궁극적으로 가서는 자세가 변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뼈가 생긴 모양이나 그 근육이 굳어짐에 따라서 등이 굽어지고 팔이 굽어지고 무릎도 굽어지고 옆으로 서서는 이렇게 종종 걸음을 걷는 자세를, 어, 걷게 되거든요. 그 운동을 자, 제대로 제어할 수 없기 때문에 종종 걸음을 걷는 것이 이 자세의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얼굴에 있어서도 얼굴의 근육을 마음대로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가면을 쓴 것처럼 무표정한 얼굴을 취하게 되죠. 이뿐만이 아니고 파킨슨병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오십 퍼센트가 우울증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정신과적인 역할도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죠. 이러한 무서운 파킨슨병, 과연 어떤 식으로 진단하고 치료하는지에 대해서 다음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단은 사실 의사의 진단에 맡겨져 있습니다. 이제 워낙 특징적인 증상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의사들이, 어, 그리고 한의사들이, 어, 파킨슨병 환자분들의 증상을 보고 판단을 하게 되는데, 요새는 진단 기술이 발전해서, 어, 이러한 이제 신경학적 검사, 그러니까, 어, 어, 의학적인 그 요 검사들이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요새는 피이티나 그리고 스펙트라는 검사를 사용해서 이렇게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중뇌 흑질 부분을 이제 피이티 영상을 찍어보면 정상적인 경우에는 지금 오른쪽에서 보시다시피 누에고치 모양으로 양쪽에 빨간 것들이 이렇게 활성도가 어, 잘 나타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파킨슨병 환자의 같은 경우에는 누에고치 모양 꼬리 쪽이 좀 이렇게 파란색으로 약해져 있죠. 그러니까 도파민의 활성도가 떨어져 있는 것을 이렇게 요새는 어, 영상학적으로 확인을 함으로써 진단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어떤 식의 약물을 사용하는지와 그 한계점을 알아볼 텐데요. 이제 레보도파라는 약을 파킨슨병 환자분들 다 아실 텐데 이 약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어, 이 약을 사용하게 되면 움직임 느려졌던 것, 떨렸던 것이 갑자기 좋아지게 되거든요. 아주 드라마틱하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 아주 좋은 약을 쓰고 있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약 삼 년에서 오 년 정도가 지나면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이상운동증, 내가 운동을 제어할 수 없는 다른 운동들이 막 발생을 하게 되고요. 요동증, 그리고 내가 움직임 제어하지 못하니까 몸이 막 흔들리는 요동증이 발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 또 한 가지는 약물의 감쇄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약을 아무리 먹어도 약을 잘 듣지 않고 용량을 지속적으로 늘려 나가야 되는 상황에 이르게 되고요. 궁극적으로는 어, 약을 써도 약이 듣지 않아서 어, 어떠한 방도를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상황에 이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물의 강도를 천천히 올릴 수 있는, 그리고 약물을 잘 그 효과를 배가시킬 수 있는 방법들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러한 방법들에 대해서 다음 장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방에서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하는지 한번 알아볼 건데요. 어, 첫 번째는 이제 봉침 치료를 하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파킨슨병 아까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신경계통의 어, 신경의 퇴행성 질환인데요. 신경세포를 되살리는 효과는 침 치료에 있어서는 봉침 치료가 최고입니다. 피엘에이투라고 하는 신경보호 물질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 특징적인 우리 몸에 있는 경혈에다가 주입을 하게 되면 운동 기능을 개선시켜준다는 연구가 있는데요. 어, 지금 보시고 계시는 그 논문이 그 강동 경희대병원에서 어, 파킨슨병 환자 이백삼십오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입니다. 이 연구에서는 파킨슨병 환자의 우울증 척도를 어, 같이 향상시키면서 자세도 좋아지게 하고 운동 기능도 되살아나게 한다는 아주 좋은 결과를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봉침요법을 파킨슨병 환자한테 어, 많이 사용하고 특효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한약 치료 역시 효과가 있습니다. 한약에도 약재들 중에서 이제 그 연구를 해보면 신경 보호를 하는 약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신경 보호하는 약재들을 모아가지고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지금 첫 번째 논문을 보여드리는 것이 목단피 시오 백지라는 약재를 가지고 사용을 했더니 파킨슨병 환자분들의 운동 기능을 개선시키고 어, 그리고 어, 신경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논문이고요. 두 번째 논문을 보시면 이것이 더 중요할 수도 있는데 사실 아까 파킨슨병 환자분들이 레보도파라는 약을 복용해서 어, 약물을 사용해서 좋은 효과를 나타내지만 삼 년에서 오 년이 지나면서부터 효과가 떨어지면서 그 증가, 그 dose가, 약물의 dose가 점점 증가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한약을 같이 레보도파 약물과 복용을 시켰더니 약물의 혈중의 농도가 훨씬 더 증가했다는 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연구는 이제 목, 그, 어, 육군자탕이라는 약을 썼더니 어, 레보도파라는 약물을 복용을 시켰을 때 혈중에 있는 도파민의 농도를 훨씬 더 올려줬다라는 연구거든요. 이렇게 되면 한약 복용과 함께 레보도파라는 약을 복용을 하게 되면 어, 적은 용량으로, 용량으로 안전하게 오랫동안 장기간 동안 어, 약을 사용함으로써 우리 파킨슨병 환자분들의 증상을 더욱더 효과적으로 잡을 수 있다라는 연구 결과를 보였습니다. 어, 이뿐만이 아니고 침치료에 있어서도 레보도파를 복용하는 환자분들 대상으로 연구를 했더니 십이 주 동안 침치료를 시행했더니 그 이후에 약 이십 주까지도 어, 침치료 효과가 지속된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때문에 지금 한약 복용이나 우리 침치료를 이용해서 오랫동안, 어, 그러니까 침치료도 오랫동안 하게 되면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십이 주만 시행을 해도 나머지 이십 주 동안 효과가 유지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기 때문에 침치료와 한약 복용을 어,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파킨슨병을 잘 다스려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방이 답이다의 김남식 원장이었습니다.